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의사 안중호입니다. 메디컬 이슈 섹션에서는 우리의 관심을 끄는 여러 의학적, 공공건강 관련한 이슈를 모아서 제 나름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말씀드리려고 하는 첫 번째 메디컬 이슈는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입니다. 2020년 1월 27일 현재 중국에서는 폐렴 확진 환자가 3,000명에 육박하고 사망률 또한 3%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닌데요. 우한발 폐렴, 정확히 2019 nCoV, 2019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가 4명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우한시는 우리나라로 치면 대전시와 비슷해서 중국 전역으로 이동할 때 주로 지나가는 중간 역할을 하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의 전파가 많은 사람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급속도로 진행하는 것이죠. 우선 바이러스란 무엇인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러스는 주로 생물의 질병을 일으키는 전염성 병원체 일종으로 라틴어로 비루스, 즉 동물 또는 독소를 의미합니다. 단백질 캡슐과 유전물질인 DNA, RNA만으로 구성되어 있고 다른 살아있는 세포 내에서만 증식이 가능하고 외부에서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없기 때문에 생물과 무생물의 중간 단계로 불리기도 합니다. 바이러스는 다양한 종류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핵산의 종류에 따라서 DNA 바이러스와 RNA 바이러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DNA 바이러스는 B형 간염 바이러스, 대상포진 바이러스 등이 있고요. RNA 바이러스는 에이즈를 일으키는 HIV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세균 등과 달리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세포막과 세포벽을 파괴하여 치료하는 항생제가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를 복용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으며 적절한 수분 공급, 해열제, 소염제 등으로 보존적 치료를 하면서 인체의 면역계가 자연적으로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것을 기다리는 치료를 하고 심한 경우에는 항바이러스 약물을 개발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RNA 바이러스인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으로 뱀, 박쥐 등이 야생숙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이들을 도축, 유통, 섭취하는 과정에서 야생동물이 보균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간에게 전이되었을 가능성을 들고 있습니다. 특히 지목되는 것은 화난 수산물 도매시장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곳에서는 모든 종류의 고기를 파는 시장으로 야생동물을 취급하고 특히 비위생적인 도축 과정 때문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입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15,000년 전 농업이 시작되고 인간들이 모여서 마을을 이루고 살기 전까지는 우리들은 주로 가족 단위로 이동하면서 수렵 채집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야생동물을 사냥하고 섭취하면서 여러 종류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경우가 있었겠죠. 그러나 다른 사람과의 접촉이 없기 때문에 주변 사람으로 바이러스를 전파하지 못하고 그대로 소멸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현대사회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밀집해서 모여 살게 되고 이동수단이 발달해서 바이러스가 쉽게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야생동물을 적절한 검역 없이 함부로 잡아먹는 행위는 근절되어야 합니다. 북경대 연구팀은 2020년 1월 22일 Journal of Medical Virology에 뱀이 2019년 nCoV의 야생병원소일 가능성이 가장 큰 것으로 보고하였으며, 박쥐 코로나 바이러스와 RNA가 한데 뒤섞여서 변종 RNA 바이러스로 변화했을 가능성을 들고 있습니다. DNA 바이러스는 비교적 구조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백신을 만들어서 예방이 상대적으로 쉬운 반면 RNA 바이러스는 구조가 불안정해서 끊임없이 분열, 재조합을 통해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내는 성향이 강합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역시 RNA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계속 변형이 일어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매년 가을이 되면 인플루엔자 예방주사를 맞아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인류에게 가장 위협이 된 바이러스는 1차 세계대전 이후 유행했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변형인 스페인 독감입니다. 당시 감염자가 전 세계 5억 명에서 사망자는 최소 2,500만 명에서 1억 명이 이를 정도로 엄청난 인구를 죽음의 공포에 떨게 했고, 당시 조선시대에서는 무오년 독감으로 불리며 조선인 절반에 가까운 수가 감염돼서 약 14만 명이 공식적으로 사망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인해 이렇게 무시무시한 상황으로 진행되지 않을 것으로 믿지만, 우리들은 이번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우선 바이러스 감염 증상은 일반적인 폐렴 증상과 유사합니다. 발열, 오한, 기침, 인후통과 함께 심박수가 증가하고 호흡곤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통상 잠복기는 일주일에서 2주일까지로 알려져 있으므로 이러한 증상이 의심될 때에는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하고 심한 경우 즉각 가까운 보건소에 연락하여 조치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등과 마찬가지로 기침과 재채기 등에 의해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우한발 폐렴 바이러스 환자를 치료했던 의료진이 환자의 기침에 섞인 비말이 눈에 각막에 튀어서 폐렴에 걸렸다고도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는 다음과 같은 행동 예방 수칙을 제시했는데요. 꼭 우한시를 방문하지 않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 등에 오래 있거나 특히 중국에 다녀온 경우에는 발열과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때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국번 없이 1339번으로 연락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는 중국에 근처에도 가지 않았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안이한 생각보다는 미리미리 내 몸의 건강을 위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괴담과 공포에 떨면서 일상생활이 위축되지 마시고 자주 손을 씻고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갈 때는 적절한 마스크를 착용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우한발 폐렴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